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잠깐만 방심하면 이런 제품들이 쇽쇽쇽. 이천이십일 년 소해해 첫 편의점 신상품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시우 먼저 시작합니다. 하치닭이고요. 편스토랑 십구 회 우승 상품 류수영 씨, 이게 발음이 안, 류수영 씨가 만든 건데 원래는 치치닭입니다. 치즈가 들어간 닭인데 하치닭으로 이름이 바뀌어서 나왔어요. 치즈하고 닭다리, 장각이라고 하죠. 요겁니다. 자, 치즈가 이렇게 들어, 어, 치즈 소스, 그리고 체다 슬라이스 치즈. 어, 편스토랑에서는 나초가 들어가는데 나초를 넣을 수가 없었는지 감자가 들어갔습니다. 뜨드드드뜨뜨. 아, 손잡이가 왜 있는지 알겠다. 요렇게 하란 얘기. 오, 백 퍼센트 국내산 원유로 만든 모짜렐라 치즈래요. 또 멍멍이 밥그릇. 에이, 왜 그래. 이거 최첨단 과학이에요, 이거. 자, 편스토랑에서는 매콤한 소스에다가 치즈 소스를 팍 넣고 옆에다가 나초를 따로 놨는데 나초 없으니까 여기 감자 이렇게 있고요. 체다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치즈 소스, 닭다리, 감자. 위에 고추 같은 거 막 뿌려져 있어요. 바로 먹겠습니다. 으, 음마, 음마. 아, 뜨거라. 밑에 소스가 엄청 많아요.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냐? 닭다리는 태국산. 야, 여기는 해부학 교실이네. 뼈가 그대로 보이죠? 으. 아, 매워. 아우, 소스 매워. 불닭 정도로 맵나요? 아니요. 그 정도 안 매워요. 재채기를 해서 그렇지 그렇게 맵진 않고요. 이 소스는 매운 간장 소스. 약간 좀 불고기 소스 같기도 하고. 정체가 뭐지? 반찬인가? 살은 부드럽습니다. 양념에 졸여진 느낌. 툭툭 끊기는 그런 느낌. 소스하고 치즈에 버무린 감자가 닭다리보다 더 맛있어요. 누렁이 밥 뺏어먹는 중이라고. <laughs> 너무하네. 단짠 느맵 맛있어요. 근데 이 음식의 용도를 모르겠어요. 식사요? 안주요? 뭐요? 풍성한 십오 첩 반상. 반찬이 열다섯 가지가 들어갔다는 거죠? 와, 육천 원이면 가성비 괜찮은데 항상 반찬 많은 도시락은 밥이 좀 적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납니다. 자, 반찬 열다섯 가지 있을 거 다 있어 그냥. 우리 집보다 더 잘 먹어요. 자, 고기 반찬, 채소 반찬, 그리고 젓갈류, 김치류 해서 어우, 다 세기도 어려울 만큼 열다섯 가지. 반찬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밥이 상대적으로 좀 적은 느낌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반찬이 많다고 해서 맛있는 밥은 아니잖아요. 맛있는 반찬 한 가지만 있어도 돼. 이 반찬 많은 게 이 도움이 될는지, 맛있는 반찬 한두 가지였으면 좋을지 먹어보죠. 뭐 하나하나씩 다 말하면서 먹을 수는 없어. 음.
요즘 편의점 도시락 밥 퀄리티 참 좋아. 어, 불고기는 살짝 불이 좀 그을린 듯한 직화 느낌도 나고요. 불고기 맛있다. 여기도 살짝 직화 느낌. 불고기와 제육은 좀 달짝지근하면서 전형적인 편의점 불고기. 질기거나 냄새는 안 나요. 코리안 반찬 콩자반. 자, 여러분, 이 중에서 콩자반 도시락 반찬으로 싸서 학교 다니신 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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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오, 나이대 나오고 있어. 밥양 반찬양 비교해보면 밥이 적어요. 반찬이 너무 많아서 밥이 두 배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집에서 하고 가시잖아요. 햇반 하나를 갖다가 두 번 나눠서 드세요. 그러면 딱 맞을 것 같아. 내가 좋아하는 열무김치 요게 들어있네. <laughs> 편의점 도시락에서 열무김치를 먹게 될 줄이야. 이거 이제 낙지젓. 어우, 요거 맛있어 보인다. 네, 맛있네요. 반찬도 맛있고 괜찮은데? 이 반찬 중에서 가장 괜찮은 거는요, 개인적으로는 열무김치가 너무 맛있고요. 괜찮아요. 치도나 치즈 돈가스 왕. 가격 오천팔백 원에 이십오 센티미터짜리 이렇게 돈가스가 있어요. 왕돈가스는 재작년에 지에스 이십오에서 황금 돼지회 때 되게 많이 나왔어. 그죠? 돈가스 두 겹인가요? 아, 내가 뭐 투시력이 있어요. 아직 썰어서 안 봤는데 어떻게 알아? <laughs> 소스가 여기 있습니다. 소스가 상당하죠? 역대급 사이즈 이십오 센티미터, 돼지고기가 사십 퍼센트, 치즈가 무려 이십 퍼센트. 괜찮죠? 예, 경양식 돈가스지만 아주 두툼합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하신 거, 돈가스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이, 야, 좀 더 돌렸어야 됐나? 삼십 초만 더 돌릴게요. 전자레인지를 바꾸든지 해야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치즈 쫙. 안 늘어나? 치즈 안 늘어나는데요? 아니, 왜 치즈가 안 늘어나냐 이거. 전자레인지가. 아, 늘어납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야, 요, 요, 예, 예. 늘어나죠? 쭉 늘어나죠? 음, 좀 느끼하긴 해요. 여기 튀김옷이 좀 기름에 많이 절여진 느낌. 한번 튀겼던 걸 전자레인지 돌리면은 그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고기도 많이 들어있고 치즈 두께도 괜찮고, 근데 튀김옷이 조금 두꺼운 느낌은 있어요. 음, 아우, 느끼하네. 약간 현타 온 것 같다고? <laughs> 안 그래요. 맛있어요. <laughs> 아, 까먹었다. 하치닭에 이 콜라를 줬는데요. 근데 일월 십일까지인가 그때까지밖에 안 주는데? 하치닭에 준 콜라인데 깜빡했습니다. 지금 느끼해요. 하치닭은 별로 안 느끼했는데 지금 느끼합니다. 지금 먹어야 되겠네. 응. 아유.
김치는 좀 맛없어요. 단무지가 오히려 나았을 것 같아요. 적당하게 은은하면서 맛있습니다. 치돈왕 돈가스는 고기도 두껍고 치즈도 많이 들어있는데 좀 기름 냄새도 많이 나고 좀 느끼해요. 튀김옷도 좀 두꺼워요. 그래서 주신 데미그라스 소스를 충분히 적셔가지고 돌리지 않으면 안 묻은 부분은 상당히 느끼하고 좀 뻣뻣하다. 고기 잡내는 나지 않는다. 짜잔. 어우, 아, 흐르는구나. 물이 흐르는구나. 자, 양장피 칠천구백 원. 요거는 뭐 식사로도 먹을 수 있겠지만 안주용이죠. 혼자 드셔도 좋지만 둘이 충분히 드실 수 있는 양. 칠천구백 원의 일품 중국 요리. 고기, 양장피, 채소, 계란지단, 새우. 아, 요거는 솔방울 오징어, 겨자 소스입니다. 요게 맛있어야 되는데. 이 겨자 소스, 요게 또 톡 쏘면서 맛있어야 되는데, 요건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매운 걸 좋아하거든요. 아, 매운 향 납니다. 아, 매울래다가 살짝 그냥 새콤해져 버렸네. 시고 단맛이 상당히 강해요. 음, 허니 머스타드처럼. 코를 팍 쏘는 매운맛은 기대를 하면 안 됐었나? 아, 좀 아쉬운데. 요만한 새우가 한 열 마리 정도 있고요. 솔방울 오징어, 그리고 이제 양장피 양입니다. 야, 양장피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돼지고기 볶은 거, 지단과 채소, 해파리까지 들어있을 거 다 들어있어요. 아, 부먹이냐고요? 아니, 양장피는 부먹해야 돼요. 양장피 찍어 먹는 사람은 없어. 해파리까지 해서. 저 해파리 좋아해. 음, 냉장 제품이라서 재료들이 바로 삶아서 잘라낸 것처럼 그렇게 탱글탱글하진 않지만 그래도 먹을만 해요. 섞어 놓으니까 소스하고 조화도 좋긴 한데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 그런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하지만 뭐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소스를 맞추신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어때요? 음, 술 한잔 하는 안주로는 육천구백 원짜리 곱창 안주 있잖아요. 그거보단 나아. 천 원 더 비싸지만. 새우는 음, 유전자 검사 해봐야 새우인 줄 알 정도로 이렇게 좀 작아요. 아, 새우구나. 양장피 먹어봤는데 겨자맛 강하지만 맛은 괜찮았어요? 어, 이것도 겨자맛 강하다고 느끼신 분도 계시구나. 사람 취향은 다 다른 거예요. 저는 겨자맛이 너무 약해서 좀 더 매웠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선에서 맞추신 것 같아요. 겨자 소스는요, 저는 조금 더 더 맵게 해줘서 양을 조금 넣으면 되잖아요. 좀 팍 쏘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조금 약해, 약해. 세븐일레븐 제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세븐일레븐 제품도 하게 됐습니다. 양대 편의점에 비해서 신제품이 좀 덜 나오는 건 있어요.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앞으로도 하겠습니다. 만두 큰 거, 그리고 고기, 예, 떡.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이제 뜨거운 물을 부어요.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소스 조금만 덜 부어야 돼요. 이거 다 부으면 좀 짜요. 제가 다 부어볼게요. 국 끓일 때 쓰는 건데 이거. 아하, 김도 있구나. 자, 김치도 넣고 뿌샥뿌샥 뿌샥.
자, 사천오백 원에 만둣국에다가 밥까지, 그리고 김치, 만두는 씨제이 만두입니다. 아, 기본은 하겠죠? 아니, 맛있겠죠? 어, 괜찮은데요? 사천오백 원이면 괜찮은데. 만두 세 개인가요? 두 개 같습니다. 만두가 두 개. 만두 째서 보여드릴게요. 고기만두 실화죠? 제가 붙잡혀가지고 만두 열다섯 가지 먹고 테스트하는 장면 지에스 이샵에 영상이 있어요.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음. 백김치인가요? 양파절임하고요. 볶음김치가 들어있습니다. 비비고 왕만두 맛있네요. 떡국 먹읍시다. 음, 고기도 들어있고 소스 국물도 괜찮아요. 물론 집에서 끓인 거하고 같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맛있는데요. 한 살 늘었다고? <laughs> 떡국 먹어서. 밥 말아 볼게요. 밥은 햇반 반 개 정도 느낌인데요. 여기는 딱 맞아. 양 제대로 맞췄네. 음. 소스 다 넣으면 짜다고 했는데 그렇게 짜지도 않은데요. 어, 이 사골만두국 괜찮네. 어? 아우, 요거 안 보여줬네. <laughs> 성격. 자, 모듬 정식 초밥 쭉 이렇게. 야, 모듬 초밥 정식 이것도 괜찮은데요? 오천 원인데 어, 일식집 도시락 같은 그런 느낌. 드디어 초밥 떴다. 몇 피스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피스에다가 유부초밥 두 개니까 일곱 피스. 그리고 간장, 와사비, 요거 이제 소스. 어, 잘 안 까지는 거야? 까진다. 예, 예, 소스 이렇게 딱 해주고요. 이렇게 마트 초밥이에요. 아재, 아니 무슨 아재가 죄요? 아재, 아재, 바라아재. <laughs> 새우초밥. 음, 뭐 마트 초밥, 마트 초밥 하시는데요. 딱 그런 맛이긴 한데 밥이 좀 더 떡지고, 그러니까 이 <laughs> 생선 밑에 초밥이 좀 양이 좀 많아요. 아니 뭐 엄청난 퀄리티를 기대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 밥이 좀 너무 떡져 있네. 보기에 비해서 좀 예, 맛은 별로. 근데 이제 가격이 오천 원이에요. 음, 오천 원이면 뭐 나쁘지 않죠. 유부초밥. 이건 저를 위한 초밥입니다. 유부초밥. 유부남이니까 유부초밥 맛있다. 모듬 초밥 정식은 어우 되게 예뻐서 맛있어 보이는데 너무 기대를 많이 했나요? 음, 초밥 자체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데 오천 원이라는 가격 때문에 그냥 괜찮다. 세븐일레븐 마지막입니다. 오, 파마산 스테이크 버거. 이게 이제 파마산 브리오시 번이래요. 자, 스테이크 패티에 파마산 브리오시 번, 치폴레 소스. 치폴레 소스면 토마토 들어가고 새콤, 뭐 매콤, 뭐 그런 소스. 멕시칸인가 보다. 전자레인지에 돌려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파마산 브리오시 번이에요. 음, 곰팽이 아니에요. 음, 꼬릿꼬릿한 냄새 나고요. 비포장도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열어보면 치즈, 치즈.
아휴, 한쪽만 먹어볼게요. 아, 완벽하게 잘리는 편의점 햄버거의 패티. 버거가 너무 작다. 아니, 작진 않아. 저한테는 큽니다. 치폴레 소스는 음, 피자 소스 냄새 나요. 이것만 맛만 볼게요. 스위트콘이 자꾸 투두둑 후두둑 떨어져. 음, 맛있다. 번과 치즈와 스위트콘은 되게 맛있어요. 이제 미스는 패티입니다. 패티는 여러분들이 다 아는 고패티라서 조금 살짝 미스긴 한데 패티 빼곤 다 맛있어. 존쿡 델리미트하고요, 지에스 이십오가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만든 육즙이 가득 소리까지 맛있는 포크 킬바사 에그 필라프. <laughs> 어렵다 어려워. 그러니까 이제 킬바사 소세지가 하나 더 칸이 올라가 있는 에그 필라프란 얘기인데 계란볶음밥이에요. 이게 대단한 게 뭐냐면 킬바사 소세지가 보통 사천 원이 넘고 막 오천 원 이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 소세지가 하나가 들어간 도시락이 사천구백 원이다. 이건 뭐 가격은 너무 싸요. 그리고 소세지도 존쿡 델리미트면 소세지 잘 만드는 회사고요. 기대가 됩니다. 아, 소세지 저게 대박임. 진짜로? 야, 신이시여, 이게 정녕 사천구백 원입니까? 소세지가 좀 작긴 하지만 고래도 괜찮은데요. 잠깐만 잘라볼게요. 자를 때, 아, 야, 맛으로 먹고 소리로 먹는다고 그랬는데 요게 자를 때 케이싱이 톡 하면서 터져요. 톡 아시죠? 씹는 소리 한번 들려줘 봐야지. 손가락 같다고. 모양이 뭐, <laughs> 모양이 저희 음란마귀 되죠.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소리 터지는 소리. 아, 아 뜨거워. 어, 뜨거워. 뜨거운 물이 쭉 나와. 들리세요 소리? 아, 물이 나와. 아우, 어, 질척대 이렇게. 육즙 터지고요. 소리가 뽀도독 뽀도독 소리 나는 건 재미는 있는데 그 뽀도독한 건 케이싱이 쫀쫀해지면서 뽀도독 소리가 나고 이 소세지 자체가 뽀도독한 건 아니에요. 씹을 때 <laughs> 물이 나오는 거는 소세지에 육즙이 터지는 게 아니라 짠물이 쭉 나와. 아예. 아, 노맛인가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자, 소세지 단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뜨거울 때 씹을 때 조심해요. 제가 대신 맛봤으니까 여러분들은 조심히 드세요. 아, 맞다 맞다. 그래서 칼집을 대라고 했구나. 음. 소세지는 짠데 맛있어요. 킬바사 소세지는 좀 다 짜요. 커리부어스트 소스. 아, 진짜 보여드리려 했더니 다시. 음. 에그 필라프, 우리말로 계란볶음밥. 맛있는데요. 밥 맛있네. 어, 괜찮네. 반찬과 밥과 소세지의 조화도 좋고요. 소스가 좀 적긴 하지만 소세지가 충분히 짜기 때문에 모자란다는 생각 없어요. 조화가 잘 맞아요. 야, 가격 보소 가격. 삼천구백 원. 피파게티, 그러니까 피자하고 스파게티. 지에스 이십오는 스파게티 퀄리티하고 양이 상당히 많잖아요. 오늘도 묵직합니다.
지금까지 이런 스파게티는 없었다. 스파게티인가 피자인가 피파게리. 무게가 상당해요. 그래비티가 많이 느껴집니다. 예, 묵직하죠? 삼천구백 원에? 그러니까 이제 간단하게 생각해서 피자에 들어가는 게 여기에 스파게티에 다 들어갔다. 피자 맛이 나는 스파게티겠죠? 때깔은 좋네. 오, 치즈도 많고요. 치즈도 이거 보세요. 치즈 치즈 하죠? 괜찮아요? 많이 놀랬어요? 네, 괜찮아요. 꾸덕 꾸덕. 집에서 먹으면 치즈 더 올려서 어, 그것도 괜찮겠다. 음, 다 괜찮긴 한데 소스에서 좀 단맛이 좀 강해요. 굳이 흠을 잡자면 그거 빼놓고는 양도 많고 맛있네요. 좀 피자 맛은 좀 약해. 좀 많이 달어. 그래서 좀 더 새콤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좀 달다. 음. 든든하게 먹는 고기 반찬은요, 얼마 전에 나왔던 뭐 피곤한 날 먹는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시리즈입니다. 가격이 오천구백 원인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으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소, 닭, 돼지 이럴 것 같은데요, 돼지, 닭, 돼지입니다. <laughs> 소고기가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오천구백 원에 밥도 없다. 아까 맛있게 먹었던 십오 찬 도시락하고 백 원 차이인데 과연 요걸 안 들어 먹을라나. 물론 고기가 비싸니까 가격이 비싸겠지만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오천구백 원 고기 반찬, 돼지고기, 닭고기, 돼지 떡갈비. 야, 불에 살짝 그을린 자국도 있어요. 자, 돼지불고기. 아우, 단짠 되게 강하네. 솔직히 너무 짜요. 맛있지만 단짠이 너무 세고요. 자, 지에스 이십오의 닭갈비 양념은 참 맛있어요. 매콤하면서 칼칼해요. 음. 닭은 브라질산 순살이겠죠? 아, 맞네요. 양념은 맛있고요. 닭 맛있네요. 밥이랑 먹으면 괜찮을 정도? 예, 괜찮습니다. 밥 한 공기에 요거 다 못 먹어요. 요거는 밥 두 공기 아니면 상추쌈 그렇게 먹으면 딱 맛있을 구성입니다. 그래서 더 짜요. 반찬이기 때문에 더 짜요. 음. 음. 떡갈비 괜찮은데요. 햄버거 패티 같아. 고기도 잘 느껴지고 딱 맛있어. 이건 고기 반찬이에요. 그냥 고기만 먹으면 할 말이 없어. 물론 뭐 술안주로 먹을 수도 있겠지만 밥하고 상추를 넣고 먹으면 한 번에 다 먹을 수도 있지만 두 번에 나눠서 먹을 수 있다. 가격 오천구백 원인데 밥이 없는 게 아쉽긴 하지만 반찬으로서는 괜찮다. 하지만 뭐 적극 추천하거나 대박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자, 요건 생긴 걸 보아하니까 꼬꼬면인데 나온 지는 한 달 가까이 됐어요. 꼬꼬 플러스 누룽지 탕면이에요? 뭐야? 뜯어가지고 스프, 누룽지, 이거 뭐 없나? 없네. 아, 건더기. 가격이 이천 원이란 말이죠. 라면치고는 비싸요. 스프 허연 거, 누룽지 딱 넣어요. 뭐야? 스프 냄새 맡으려고 맡았더니 무지개? 홍삼? 홍삼 향 같은 게 살짝 지나가는데 이건 홍삼 향이 아니라 뭐 이게 뭐지? 아, 지금 없어졌어요. 금방 스쳤는데. 식당에서 밥 먹고 나갈 때 하나씩 물고 나가는 그 홍삼 사탕 냄새가 쓱 하고 지나갔어. 삼계탕인가? 아니면 누룽지탕인가? 오, 홍삼 냄새 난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좀 나요. 정말 삼계탕 냄새처럼 살짝 납니다.
국물은 하얀 국물, 꼬꼬면 국물 있잖아요. 그런 거. 누룽지가 둥둥 떠다니고 빨간 고추 있어서 살짝 매콤할 것 같아요. 아, 음, 어우, 어우, 고추 맵구나. 맑은 국물에 매운 고추, 꼬꼬면이잖아요. 거기에 누룽지가 들어갔습니다. 홍삼 냄새는 거의 먹을 땐 나지 않아요. 근데 이게 맛있나 싶어요. 아, 이게 대추구나. 씹어보니까 대추도, 아, 신경 많이 썼네. 대추도 들어있어요. 누룽지 삼계탕을 재현하려고 했는데 느낌은 나는데요. 결론적으로 그렇게 막 맛있지가 않아요. 꼬꼬면 컵라면이 있으면 그냥 그걸 먹겠습니다. 이게 대추향이었나? 막 이런 게 섞이다 보니까 이게 라면을 먹는 건지 아니면 뭐 테스트하는 건지 막 그런 느낌이라서 조금 기분 좋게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제 취향은 아니라는 거. 국물 그렇죠. 이도저도 아닌 맛이라고 그러시는데 그 말이 딱 맞네요. 조금 애매합니다. 소세지. 소세지가 아니라 소세지예요. 어, 왜 소세지냐? 소의 해기 때문에 소고기가 들어간 소세지입니다. 근데 돼지고기가 더 많이 들었어요. 아이러니예요. 돼지고기 오십일 퍼센트, 어, 호주산 소고기가 삼십오 퍼센트. 이공이일 년 소의 해라서 소가 들어간 소세지. 어, 재작년에 황금돼지해라서 돼지 무지하게 잡았잖아요. 황금돼지 무슨 황금돼지 삼겹살, 황금돼지 돈까스 막 그랬는데 작년에는 그런 제품이 하나도 안 나왔어. 작년에는 쥐의 해였어요. 내년에 이제 호랑이인데 <laughs> 호랑이 소세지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이름은 소세지인데 돼지가 더 많이 들었다는 게 함정. 음, 스모크향. 음. 뽀독뽀독해요. 염도는 아까 먹었던 킬바사하고 비슷하기도 하고 뽀독함은 킬바사보다 더 나아요. 소세지 뭐 고기 씹히는 것도 좀 더 맛있고, 킬바사한테 좀 미안하지만 킬바사보다 맛있습니다. 근데 소고기 소세지 모르겠어요. 평소에 먹던 돼지고기 소세지하고 똑같습니다. 소고기가 들어가서 소고기 냄새가 난다거나 뭐 육질이 막 다르다거나 그런 느낌 별로 없어요. 맛있는 소세지지만 소고기가 들어간지 돼지고기가 들어갔는지를 알 수 있는 사람은 맛상무는 모르겠습니다. 소세지 자체는 맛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디저트입니다. 이글루 케이크입니다. 겨울이니까 이글루 케익. 이글루 모양의 케이크겠죠? 아, 크림 케익. 아하하하하. 예쁘게 생겼네. 이글루. 조그만 게 이천오백 원 안 사 먹을래? <laughs> 그러면 뭐 금반지도 다이아반지도 사지 말아야지. 조그맣잖아. 크기로 가격을 매기지 마세요. 맛이 또 엄청 있을 수도 있어. 반 가지고 푸딩 같기도 하고 뭐냐? 쫀쫀하게 젤라틴이 많이 들어간 크림. 빵 시트 위에다가 쫀쫀하게 젤라틴이 많이 들어간 크림이 올라가 있어요. 상당히 달면서 촉촉할 것 같아. 음, 음, 음. 녹네, 녹아. 맛있는데요. 촉촉하고. 아, 그리고 이 안에 뭐가 씹히는데 화이트 초콜릿이 씹힙니다. 벽돌 같은 건가 보다 이게. 이글루에 젤라틴 들어간 요런 크림 뭐라고 하죠? 나도 모르겠다, 그죠? 젤라틴 들어간 크림이에요. 연유 크림.
머랭, 젤라또 그런 느낌이에요. 크림은 엄청 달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먹어보면 그렇게 달진 않습니다. 화이트 초콜릿이 좀 많이 달고요. 무스 케이크, 젤라또 뭐 그런 느낌입니다. 좀 끈적끈적한 맛은 있는데 조금 허무합니다. <laughs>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 첫째 주 편의점 신상품 리뷰였습니다. 제가 좀 욕심을 부려서 열네 가지를 갖고 왔는데 열네 가지는 안 되네요. 여러분한테 양해 구하고 열세 가지 했습니다. 다음부터는 열 가지 미만으로 할게요. 노멀 먼저 갈게요. 첫 번째로 치도낭. 돈가스가 크고 치즈 그리고 돼지고기도 많이 들어있지만 튀김옷이 좀 두껍고 소스를 완전히 덮어서 돌리지 않으면 좀 뻑뻑하고 약간 기름 냄새가 좀 진해서 좀 많이 느끼했다. 든든하게 먹는 고기 반찬, 요것도 평범했습니다. 어, 오천구백 원이란 가격에 반찬만 있어서 아쉽긴 하지만 고기 간이 세고요. 또 맛이 괜찮은 고기가 좀 많이 들어있어서 상추하고 밥하고 먹으면 두 끼 뚝딱 먹을 수 있었고요. 아, 이것도 좀 평범했던 제품, 하지만 가성비는 좀 괜찮았다. 그리고 good, 괜찮은 제품, 포크 킬바사 에그 필라프, 소세지 많이 있고요. 밥양도 많아서 한 끼 도시락으로 충분하고요. 어, 소스도 맛이 괜찮았어요. 그리고 피파게티 콤비네이션, 요건 양이 많아. 아, 이건 무조건 드셔야 되는 거. 약간 아쉬운 점은 소스가 좀 너무 달아서 새콤했으면 좀 느끼함이 좀 없어졌을 텐데 단맛이 좀 강했다. 소세지, 소세지 자체는 맛있는데 소가 들어가서 더 맛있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아쉬운 제품은 세븐일레븐의 모듬 초밥 정식. 요거는 생긴 건 예쁜데 아, 초밥의 퀄리티가 좀 아쉽긴 해요. 하지만 오천 원이란 가격이 뭐 비싼 가격은 아니니까 드실만 하긴 합니다. 베스트 뽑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첫 편의점 신상품 베스트 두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 풍성한 십오 첩 반상. 밥을 하나 더 사셔서 집에 가져가셔서 두 끼로 나눠 드세요. 한 끼에 다 먹기에는 반찬 양도 많고 반찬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자, 베스트 두 번째, 세븐일레븐의 사골 만두국 한 그릇 사천오백 원에 비비고 만두 큰 게 두 개나 들어있어서요. 떡도 들어있고 만두만으로도 맛있는데 거기다 밥까지 반찬도 있어서 아주 밸런스도 좋고 만두 맛도 맛있고 가성비 좋습니다. 자, 세븐일레븐에도 아주 좋은 제품들 많이 나오네요. 자, 저는 이 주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